제가 포스터 취소를 안 했는지 포스터까지 와가지고 박스가 너무 커서 빨리 뜯고 치워볼게요. 아, 뭔가 주얼을 더 샀어야 했을 것 같은데 포토북을 좀 더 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와, 일단 이것도 다 뜯어주고 <laughs> 제가 이거 그 공구 산 거여가지고 특전이 같이 왔네요. 아, 귀여워. 이거 좀 이따 다시 보고. 진짜 다행인 건 제노 커버여서 <laughs> 제노 유니버스 카드는 제가 안심할 수 있다는 거. <laughs> 잼몽이 스티커 귀여워. 이렇게 특전은 이쪽에 둘게요. 그래서 포토북이랑 주얼 까보겠습니다. 아, 뭐라도 비벼봐야겠죠 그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 헬퓨 이 벌룬, 어 뭐였지? 아무튼 제노로 비벼주겠습니다. 다 한 번씩 비벼주고 뜯어볼게요. 오늘은 그냥 바로 뜯겠습니다. 아! 이야, 이제노! 이것만 한번 보고 갈게요. 어, 이 포즈 뭐야? 어씨, 너무 멋있는데? 아, 미쳤다. 헐, 포토북보다 전 이 주얼 사진이 훨씬 좋아요. 미쳤어. 헐, 예쁘다. 이렇게 넣으면 극락이라던데. <laughs> 인정. 바로 까볼게요. 이제 가리지 않을 거예요. 아, 스티커만. 아, 스티커도 새로운 그 전에 두 개랑 다른 게 나왔어요. 그리고 헉, 누구야? 도영이? 아, 도영이, 도영이가 나왔어요. 그리고 유니버스는 제노. 이야, 어, 도영이, 도영이 예쁘다. 일단 무서우니까 빨리 옷을 입혀줄게요.
제노야, 어, 이 제노 이렇게 오다니 내 손으로. 너무 좋아. 예쁘다. 그리고 도영이는 음, 하자 하나도 없이 진짜 깨끗해요. 이거 어디서 시킨 거지? 아, 제가 그 혹시나 중복이 올까봐 그냥 몇 장 몇 장씩 다른 데서 시켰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다음, 다음 제노. 제노는 왜 안 올까? 제노야, 거기 있을까? 어, 유타, 유타상. 일이칠 친구들이 많이 오네? 아니다, 일이칠 친구 처음이구나. 이 주월에서는 오늘 도영이랑 유타가 나오네요. 유타상. 빨간 머리 너무 잘 어울리네? 어, 이것도 기스 없이 왔고요. 좀 꺼내놔야겠다. 헐, 근데 예쁘다. 이 사진 너무 예쁜데? 이렇게. 아, 이쪽에서 안 보이시는구나. 이렇게 좀 앞으로 당겨야겠다. 이렇게. 다음! 다음은 정우 커버로 한번 까볼게요. 아니, 스페셜은 진짜 기미도 안 보이네. 너무 조금 사서 그런 거겠죠? 아! 정우도 너무 이쁘네. 으아. 누구야? 정우! 오, 정우! 마크! 와, 나 진짜 마크 이 정도라면 자비라고 할 수 있나? 마크가 은근 꼭 포카가 나와주더라고요. 마크도 하자 없이 너무 예쁘게 왔고요. 정우도 넣어줄게요. 근데 진짜 어이없다. 뭐 스페셜은 특별한 데 들어있는 거 아니고 그냥 여기 같이 있는 거죠? 여기 없으면 그냥 없는 거죠? 여기다 미련 안 가져도 되겠지? 음, 없네. 다음. 마지막 주얼. 정말 제노가 올 기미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미련이 없습니다. 유타! 뭐야, 같은 데서 산 건가? 아, 중복이네. 이러면 안 되지. 아무튼 유타가 왔고요. 이렇게 넣어줍니다. 포토북으로 빠르게 가봅시다. 하휴, 기대하고 싶지 않은데 계속 기대하게 돼. 이 양가, 양가 감정. 어? 바로 보였어. 누구야? 너는 또 누구니? 이 누구지? 어, 핸들이 양양? 양양? 양양인 것 같은데? 양양 친구, 양양 친구 같고요.
스티커는 천러. 해찬이 없어. 아, 이렇게 왔습니다. 뭐 이거 꺼내놔야 되나? 다음. 아, 이것도 같은 데서 시킨 것 같은데. 아, 중복이면 어떡해? 아, 갑자기, 갑자기 <laughs> 조금씩 화가 나기 시작했어. 안 보고 해볼까요? 안 보고 하면 좀 긴장감이라도 있는 것 같아. 안 보고 엽서부터 하나 둘 셋. 오, 재현이, 재현이. 하나 둘 셋. 천러 스티커. 어, 그렇다. 하나 둘 셋. 누구야? 어, 마크, 마크리. 마크가 역시 나와줬고요. 역시 우리 효자는 마크였네. 아무튼 마크가 나왔습니다. 다음, 뭐 해실도 확인해야 되나? 아, 나도 유튜브 딱 올릴 만한 그런 아주 재밌을 만한 그런 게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하나도 없네. 너무 너무 앨범깡 현실 버전 아니에요? 빠르게 다음. 중복 아닌 거에 감사하겠습니다. 포카가 튀어나왔는데 못 봤어요. 너도 뒤집어보자. 해. 엽서는 어? 해찬이? 어? 불안하다. 싸늘하다. 짠! 누구야? 양양. 아, 그럼 아까 양양 맞았네. 머리가 똑같은, 머리가 똑같은데. 양양. 다음 포카. 하나 둘 셋. 어? 누구야? 와, 나 쿤! 뭐 쿤 포카 풀 세트 됐네? 진짜 웃겨. 쿤스. 네, 제가 어사여가지고 중국 친구들하고 친해지라고 나오나 본데? 다음. 야. 어, 뭐야? 누구야? 유타. 헐, 유타 이거는 검은 머리로 나왔네. 그 다음 성찬 스티커. 엽서는 어, 엽서 쇼타로다. 헐, 나 쇼타로 귀여워. 쇼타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쇼타로가 너무 귀여워. 아무튼 유타. 다음 마지막이다. 와, 결국 제노는 안 오네요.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바로 아! 정우가 또 왔네? 정우가 또 왔어! 사진은 천러. 아, 스티커는 천러, 사진은 쇼타로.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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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렇게 다 나왔습니다. 정우를 마지막으로 씌워주고 나온 거 한 번씩 볼까요? 쇼타로 두 개, 해찬이 둘, 재현이 하나, 스티커는 천러만 세 개, 그리고 성찬이 하나, 양양 하나, 와, 나 진짜 제노나 하나도 안 왔네. 포토북은 유타, 쿤, 양양, 정우, 마크 이렇게 왔고요. 주얼은 제노로 유니버스 세 개, 그리고 유타, 유타, 마크, 도영, 정우 끝! 이렇게 나왔습니다. 전 아무래도 제노를 위해서 앨범을 또 사거나 아니면은 포카를 양도 받아야겠네요. 이, 이 제노 섭섭해. 나쁘다 진짜. 이렇게 앨범깡 끝내겠습니다. 끝! 안녕. 오늘은 간단하게 스냅스랑 택배만 까볼게요. 우선 스냅스 먼저. 왜 이렇게 더러워? 제가 키링이랑 포토카드 조금 시켰거든요. 그래서 키링 먼저 하면은 딱! 귀여워. 이거 도안은 트위터에서 옛날에 받아놨던 거여가지고 이렇게 음? 이렇게 여기 안에 제노가 조그맣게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보고 싶어가지고 이 크기를 계속 키웠더니 귀가 엄청 커졌어요. 이렇게럼 이렇게럼 이렇게 나와있고요. 하나는 헉, 이거는 진짜 크네. <laughs> 이거는 제노 부적, 제노 부적 요거 여기 당근칼에다가 달아서 앨범깡 할 때 쓰려고 그랬는데 이미 앨범깡 다 하고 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건 다음 앨범깡이나 뭐 랜덤 뽑을 때 써야겠어. 여기다 걸어줘야겠다. 그리고 요거는 친구들하고 같이 뽑은 거여가지고 친구들 거 빼고 제 것만 조금 보여드릴게요. 짠! 제 거! 제 거는 요거 제, 제노 부적 하나 더 뽑았고, 요거 제노. <laughs> 제노 여기 머리 얼굴만 빼꼼한 거랑 뒤에는 점! 제노 점. 저는 이 제노 점이 너무 좋아가지고 귀여운 제노 너무 저화질이지만 너무 귀여워서 넣어봤고요. 이것도 부적, 제노 부적 하나 더 하고, 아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좀 그런 갬성, 제노 감성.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보링 제노. 이렇게 짠! 나왔어요. 이것도 스티커를 떼줄게요. 아 귀여워. 이렇게 좋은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제노, 제노 부적. 이렇게 이렇게 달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의 깡, 아 이것도 남았구나. 친구들 잠깐 옆으로 이것도 빠르게 까볼게요. 아 요거는 전에 시켰던 포에티코에서 또 신상품이 나왔길래 너무 귀여워서 몇 가지 사봤어요. 물론 포카 프레임을 위해서 <laughs> 들어갔다가 또 샀습니다.
짜란. 짠. 음, 귀엽죠? 이거 이 메모지 진짜 저는 쓸 데가 없거든요. 다른 분들은 쓸모가 있으실 수 있지만, 그래서 이렇게 사종을 다 갖고 있답니다. 포에티코 사종. 이거 만약에 제가 교환하거나 뭐 양도 보내거나 이럴 때 여기다가 써서 보내드려야겠어. 너무 귀여워. 그래서 이렇게 샀고요. 또 키링. 아, 제가 또 이런 네잎클로버 이런 것도 좋은 기운을 가져, 가져다 준다는 막 이런 말에 또 솔깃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요 키링도 샀고요. 이거는 진짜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는 일단 보관용. 그리고 요 안에, 응, 요 안에 포토, 포토카드 프레임 이렇게 네 가지로 샀어요. 요거는 전체, 전체 있는 거, 아, 이거 짝꿍으로 보여드리겠다. 요거는 전체 있는 거, 요거는 반만 이렇게 나온 거, 이렇게 하나. 요것도 완전 겨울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랑 이것도 반만 있는 거 이렇게 샀고요. 요거는 아, 요거 하나 더 주셨네? 어? 덤으로 주셨나봐요. 요거는 덤 스티커. 그리고 어, 덤 스티커 진짜 많아. 아, 이것도 귀엽다. 이거랑 요거 포에티코 베이비 포에티코 삼총사 이것도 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산 스티커는 이렇게 겨울 느낌 나는 스티커 두 개 이렇게 세트로 판매하시길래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그러면 이 프레임을 한번 써볼까요? 아, 이 친구들은 제가 뭐 양도를 보내거나 교환을 할 수 있으니까 상처가 최대한 안 나게 해놓고 여기다가 넣어보겠습니다. 이거 완전 그냥 겨울 느낌이니까 나만 그런가? 아, 여기 있네, 겨울 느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꽂아, 꽂아줘야겠다. 이렇게. 오! 와, 너무 귀여워. 이거 하나랑 여기는 얼굴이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반쪽아리로. 에이스는 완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렇게 있고요. 한 두 개는 여기서 좀 찾아볼까? 아, 여기는 좀 셀포가 없어서 이공이공 산 거에는 제가 셀포가 엘포밖에 없어서 조금 아쉽다. 그냥 여기다 꽂아줄게요. 여기 포카들이 좀 보는 맛이 있어. 완전 말랑이 그 자체 아니냐고. 바로 꽂아줘야죠. 으악! 미쳤다. 미쳤죠? 이게 너무 귀엽고 새로운 친구들한테 꽂아줘야겠다. 완전 바보 같은 거. 완전 바보 같은 거에다 꽂아줘야지. 이렇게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가 그거 유니버스 뽑은 거 제노로 교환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그게 온다면 얼른 뜯어서 또 보여드릴게요. 근데 포토북 제노는 구할 수가 없어요. 제가 양도글을, 교환글을 엄청 많이 올렸는데 아무도 교환을 해주지 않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오늘 강은 여기서 끝!